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도 이월달 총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어, 이월달 운세를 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세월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재미로 보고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이월달 띠별 타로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이월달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이월달 운세를 알아봤더니 월천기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월천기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기성에 임하였으니 복록이 점차 이르리로다. 이르리로다. 자, 복록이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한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업은 지키지 못할 것이요 자수성가할 운이로다. 자, 조업이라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돈을 가지고 일확천금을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하지만 내 스스로가 내 기술로다가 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보기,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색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재물과 명예를 손상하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은 주색을 좀 가까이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좀 뭐 가까이 한다 하더라도 좀 좋지 않은, 어, 바라지 않은 인연을 만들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쥐띠분들은 이월달 운세가 아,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하고 두 부부가 나란히 섰기 때문에 부부운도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연애 애정의 운도 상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이월달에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월달 이천십팔 년 이월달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거부의 카드가 나왔어요. 거부. 자, 이 거부라는 것은 일단 길복궁의 카드가, 카드고요. 그 큰 부자가 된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그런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성이 비쳐 임하니 거부의 운명이로다. 큰 부자가 되는 어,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재물 창고가 산과 같으니 부귀영화가 으뜸이라. 남아가 뜻을 얻으니 홍진의 말을 달린다. 자, 홍진. 여기서 중요한 건 홍진입니다. 어, 레드카펫, 빨간 카펫을 깔아놓고, 빨간 천을 깔아놓고, 비단을 깔아놓고 거기에 걸어가는 것도 어, 영광스러운데 말을 타고 달리는 거예요. 거, 말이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 달린다는 거예요. 얼마나 멀리 길게 깔아놨으면 말을 타고 달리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에, 어, 잘 산다. 금, 어, 내 지위가 올라간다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부부지간에 부부지간을 말하건대 백년을 활약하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이월달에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왕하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고요. 어, 부부가 백년을 활약한다는 것은 부부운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상당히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이월달 운을 놓치지 마시고, 어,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호랑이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더니 연천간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간. <coughs> 자, 연천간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천간, 천간성이 비쳐있으니 지약이 총민하다. 이 꾀가 아주 좋다는 거죠. 머리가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상한 꾀로, 어, 비상한 머리로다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내가 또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하여도 임기응변이 능하리라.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 뛰어난 아이디어로 어떤 위기를 더 잘 넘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어, 내가 어떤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록이 사방에 있으니 도처에 즐거움이 있도다. 재록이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활동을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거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공문에도 출입하니 권리와 부를 모두 얻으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취직시험 이렇게 준비하신 분들 이월 달에는 상당히 좋은 운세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분들도 이월 달에 전반적으로 운세가 상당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마시고, 특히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어, 시험이 있으신 분들 매우 좀 더 분발하셔서 힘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토끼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이월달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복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복. 자, 복록이 내려온다는 건데, 그러면 일천복은 또 어떠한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천복의 카드가 나왔으니까 여기 있네요. 천복성이 들어있으니 몸이 영귀하고 재물은 왕하다. 자, 몸이 영귀하다는 것은 내가 높은 지위에 올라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부터 보호를 받고 존경을 받는다는 뜻을 얘기합니다. 과거를 단식 말하라. 말년은 태평하리로다. 전반적으로 과거를 내가 지나온 과거, 내가 고생했던 것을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이월 달에 상당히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벗이 서로 도우니 도처마다 재물을 얻으리로다. 장사로 업을 삼으면 손으로 천금을 희롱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도처마다 여러 벗이 서로 도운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 또 협력자, 조력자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해, 해결해 나가기 때문에 일사, 일사천리로 잘, 쭉쭉 잘 나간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장사로 또 장사하시는 분들, 어, 상당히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예, 이월 달에는, 어, 영업이 잘 될 수 있고 또 장사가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토끼띠 분들도 이월 달에, 예, 금전 재물의 운이 왕한 복록의, 예, 천복의 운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 달 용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가 나와서 천역, 하늘에서 내리는 역마성을 얘기하는 건데, 그럼 일천역은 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역성이 들어있으니 출입이, 출입이 무쌍하도다. 자, 들어왔다 나갔다 바쁘다는 뜻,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 불리하나 나가면 재물이 생기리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진취적으로 열심히 바-, 활동을 하시라는 뜻을 얘기하는 겁니다. 장사로 생애하면 돈을 물같이 쓰게 된다. 자, 장사하시는 분들, 어, 용띠분들 이월 달에, 어, 운세가 들어왔습니다. 부부간에는 상별수가 있으나 뒤에 반드시 상봉하리라. 자, 전, 전반적으로 부부의 운, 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조금 트러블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잠시 잠깐 쉬는 거고 다시 만날 수 있으니까, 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용띠분들 이월 달에 전반적으로 운이 상승하는 운이기 때문에 내가 바쁘게 바쁘게 돌아다니시고 내 활동을 열심히 하신다면 반드시 상응하는, 어, 결과, 또 상응하는 성공 보장될, 보장할 수 있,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 달 뱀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역의 카드 나왔어요. 역시 역마성인데 이 시천역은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보시, 어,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천역, 어, 천역성이 임하였으니 상업이 크게 유리하리라. 자, 역시 뱀띠분들도 이월 달에는 장사가 상당히, 예, 상당히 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하를 두루 다니며 천금의 재산을 벌으리로다. 좀 영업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육친간에 덕이 없으니 초년의 운은 곤고하도다. 다만, 어, 뱀띠분들은 이, 어, 육친간의 덕이라는 것은, 어, 인덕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 일을 너무 전적으로 전권을 부여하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는, 맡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일은 일이고 공은 공이고 사는 사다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하셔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래 머물면 불길하니 이사를 자주 하리라 하는 것 뜻이 있는데, 자, 뱀띠분들은 이월 달에 이사하셔도 좋은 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뱀띠분들 이월 달에 이 운을 놓치지 마시고, 어, 열심히 활동하시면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좋은 성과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고 영업을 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 특히, 예, 운세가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 달 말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천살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천살, 흉, 뭐 그렇게 좋은 살은 아닙니다. 십이지 신살에 해당하며, 해당하는 건데 이 천살이 들어오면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살이 침입하니 형제간의 형제간에 무덕하도다. 자, 형제간이라는 것은 내 일가 친척이 될 수도 있고 내 모든 주변 사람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덕이 무덕하다는 것은 덕이 없다는 것이고, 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또한 뒤통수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사람을 좀 경계하고, 어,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좋은 일에는 마가 많고 잘한 일에는 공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에, 이런저런 일이 에, 내가 잘해도 말이 많고 못해도 말이 많고 구설시비가 따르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설시비도 조심하셔야 되고 남의 험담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곤고하게 돈을 벌어서 남 좋게만 하리라. 즉 다른 사람한테 뭐 내가 투자를 했다, 했는, 한다든지 아니면 빌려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했는데 믿고 했는데 돈을 손해를 보고 또 돈을 떼일 수가 있으니 이렇게 금전관계에서는 어, 이런 거는 좀 위험한 상황은 만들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안이 불안한데 신병은 또 웬 말이냐. 네, 집안도 또 불안하고 개인적으로 운이 나쁜데 몸 또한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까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이월 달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건강관리 좀 잘 하실 수 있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 그냥 어, 서로 믿고 사는 건 좋은데 금전 재, 재물의 관계에 있어서는 철두철미하게 끊고 맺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파의 카드 나왔어요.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어, 월천파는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파성이 임하였으니 뜻밖의 실패를 만나게 되리라. 이월달에 양띠분들 좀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신의 하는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 어, 내가 실수하는 건 없는지 미흡한, 미흡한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 때문에 해를 입으니 언제나 일을 조심하라. 사람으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양띠분들 이런 대인관계나 어, 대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내가 어떤 그 미스하는 부분 없는지 실, 실수하는 부분 없는지 한번 다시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골육이 무정하니 무의무탁한 운이로다. 골육이라는 것은 내가 의지할 데가 없고 의타, 그, 가, 가족을 뜻하는 건데 내가 마, 내 몸을 의지할 데가 없고 의탁할 데, 맡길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것을 내가 다 혼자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좀 외롭고 힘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산을 넘고 물을 건너니 풍상이 중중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지 마시기 바라겠으며 또한 어, 어떤 그 너무 허황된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욕심을 버리고 찬찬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원숭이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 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에게 카드가 나왔어요. 자, 뜻은 나쁜 뜻은 아닌데 그림, 그림으로 보면 나쁜, 에, 별로 좋지 않은 그림을 그, 그려놨습니다. 그러면 시천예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천예, 천예성이 임하에서는 뜻은 있으나 성취를 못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이월 달에는 너무, 어, 이월달, 이월달에 당장의 어떤 결과를 볼, 보고자 하기보다는 조금 더 준비해서 좀 더, 어, 철저하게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재주는, 재주가 있고 마음은 착한데 하늘은 왜 날, 나를 돌보지 않느냐. 자, 원숭이띠 분들은 이월달에 내가 가진 실력은 다 갖췄는데 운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이제 진행을 하시는, 하시는 것보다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다음 기회를 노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몸을 닦고 때를 기다리라. 큰 그릇은 늦게나마 성취하리라. 여기까지 마-, 예, 그 풀이했습니다. 새업도 받지 못하니 자수로서 성공할 운이로다. 어떤 그 다른 사람의 도움이라든지 지, 그 조력자, 협력자의 도움을, 어, 얻기는 좀 어려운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어, 이루어야 되고 내가 스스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원숭이띠 분들 이월 달에는 내가 조금 더 준비하는 그런, 에, 계기로, 어, 삼으시면 좋겠고요. 또한 내가, 어, 내 신상이라든지 가족 어떤 집안에 문제는 없는지 살펴보시고 그거부터 먼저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닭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수. 자, 연천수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천수, 어, 연천수 여기 있네요. 천수성이 비쳐 있으니 고단한 운명이로다. 아, 닭띠분들은 이월 달에 조금, 어, 힘들고 어려운 운이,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을 정직하게 가지며 욕심도 별로 없으리로다. 어, 사람이, 예, 그래도, 어, 깨끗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또한 만일 독신, 독신격이 아니라면 두 부모를 모실 운이로다. 자, 내가 나 혼자 일을 처리하듯, 독신이라는 건 나 혼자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처리, 일을 처리하자, 어, 처리해야 되고, 또 두 부모를 모신다는 것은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이월 달에 나 혼자서 내 스스로가, 어, 다 처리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 어떤 그 내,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체력적이라든지 정신적 스트레스 너무 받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닭띠분들은 이월 달에 좀 버거운 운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를 내 곁에 두시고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일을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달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시천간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느냐 한번 살펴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천간, 천간성이 이만성이 기륭이 상반하도다. 좋고 나쁜 것이 번갈아 일어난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띠분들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허황된 일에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자칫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주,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검은 구름이 하늘에 가득하니 일월이 밟지 못하리로다. 자, 운이 별로 좋지, 좋지 않다는 것을 어, 의미하고 있죠. 자, 만일 벼슬이 아니라면 장사로 일을 얻으리라. 어, 개띠분들은 또한 그 이월 달에 어, 어떤 그 시험이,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취직시험 이런 쪽에 좀 유리하고, 그렇지 않으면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좋은 에, 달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년을 한탄을 말하라, 한때를 영화를 보리라 하는 것은 이월 달에 에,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은 좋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놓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잡으셔서 에, 이뤄낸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개띠분들은 어, 이월 달에 운이 반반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만 안 하시, 하지 않는다면 어, 평탄한 운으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천십팔 년 이월 달 돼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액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단 아저씨 누워있네요. 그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천액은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천액, 천액성이 들어있으니 말년엔 신병이로다. 자, 몸이 아픈다는 거예요. 어떤 무당되는 신병이 아니라 신병이라는 신체에 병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어, 돼지띠분들은 이월 달에 몸수 건강 좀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만일 신병이 아니라면, 몸이 아프지 않는다면 관액수를 조심하라. 여기 그 어떤 그 재판받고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고, 어, 법에 위배되는 행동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문에 출입하면 간간히 기쁜 일이 생기리라. 저 어떤 그 국가하고 연관된, 정부하고 연관된 일을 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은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또한 만일 상처운이 아니라면 자식을 잃을까 두렵다. 전반적으로 가족의 건강, 자식들의 건강까지 같이 챙겨주셔야 되고, 에, 돼지띠분들, 어, 집안으로 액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가정에 문제가 에, 없는지, 다시 한번 어떤 문제 될 건 없는지 살펴보시고 급한 것부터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돼지분들은 이월 달에 뭐니 뭐니 해도 건강관리 먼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건강이 무너지면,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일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띠별 운세라는 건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장하기 때문에 내 개인 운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떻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을 때는 더 열심히 하고, 분위기가 나쁠 때는 조심하면서 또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모두 액운을 물러가고 행운을 잡아서 성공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